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여기 백이 삼삼 들어오는 장면인데요. 굉장히 자주 나오는 형태죠. 오늘은 이 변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으로 대처법을 알아볼 건데요. 일단은 뒤로 막는 수는요, 좋지 않습니다. 백이 젖혀갔을 때 흑이 이렇게 해서 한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만 굴복이 돼도 흑 모양이 빈 삼각으로 찌그러졌죠. 백이 젖히는 교환, 2와 3 교환을 백이 한 거라서 요거는 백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3으로 찝지 못하고 여기를 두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백이 끊으면 이 한 점을 이렇게 쳐서 살릴 수는 있습니다. 백이 늘면 이어서 요거는 맛보기죠. 하지만 백이 때려두면 흑이 넘어가는 데는 성공이지만 백이 뻥 한번 선수로 때려서 이것 역시 백이 엄청 잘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두면은 있고 잡을 때 끊는 교환하고 젖히는 식으로 둬야 되는데 이것 역시 흑이 바깥쪽에 두텁게 둘 수 있긴 한데 백이 우상귀를 차지한 것이 더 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여기서 일로 물러나는 경우는 배석에 따라 허용될 때도 있겠지만 웬만한 경우에 굴복입니다. 흑 입장에선 무조건 차단을 가는 수부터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차단 갈 때 정말 솔직하게 이렇게 빈 삼각으로 차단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약간 빈 삼각이고 이 자체로 백이 손을 빼더라도 백이 조금 활용을 했다 볼 수 있고 나중에 입구자 두면 또 잡기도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백이 아예 손을 못 빼게 가장 강력한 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백이 가볍게 활용했다 치고 손 빼버릴 수도 있는데 내리는 수 두면은 이거는 내림이 오면서 이쪽 백돌의 이 우변 방면에서 흑이 분명히 이득이 되는 수기 때문에 백이 손 뺄 순 없고 이 들어간 3-3의 한 점을 살리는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눈목자로 제일 넓게 뛰는 거는 바로 갈랐을 때 백이 끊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좀 싱겁죠. 그러면 날일자 정도 뛰는 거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선택이 있겠습니다. 일단 건너붙이는 수도 있어요. 잡아야 되는데 느는 거는 흑이 두 점 잡죠. 그래서 백이 한 점 잡을 때 요 단수 선수로 치고요. 한 점 버림돌로 해서 활용하고 날일자로 크게 상변 모양 키워가는 방법이 하나 있겠습니다. 또 기풍에 따라 두어갈 수 있고요. 건너붙인 거 생략하고 한 점 빵 따냄 주는 게 싫다. 그럼 여기 붙이는 수도 있어요.
이거는 백이 이쪽을 두는 거는 이렇게 막혔을 때 한 점 잡고 갇히는 거랑 그냥 이렇게 되는 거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백은 무조건 늘어야 되고요. 그때 흑이 젖혀가면 백이 끊는 것은 되지 않습니다. 넘어가는 맛은 있긴 한데 당장 두는 거는 일선으로 넘어가는 형태고 흑이 이 자리 두어오면은 백이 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날일자로 바깥으로 나가야 되고 흑이 제압해 두는 그림. 요런 것도 또 한 판이 바둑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이죠. 건너 붙여서 이 넓은 형태를 취하느냐, 아니면 귀를 먹고 상대를 밖으로 내모느냐, 요거는 취향껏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날일자보다 더 자주 나온 수는 한 칸이거든요. 이걸 뒀을 땐 그냥 알기 쉽게 약점을 이어두면 좋습니다. 이어두시고 백이 어차피 여기를 이을 수는 없거든요. 흑한테 막히는 자리가 커서 어차피 찌르는 건 흑이 성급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가만히 이어두면 백이 여기를 잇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백도 밀어가는 수나 입구자로 나와야 되는데요. 밀어가는 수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두 점 머리 때려야 되고요. 백은 젖히게 되는데 여기서가 선택의 기로입니다. 그냥 2단 젖힐지 아니면 찌르는 교환을 할지인데요. 그냥 2단 젖히는 것을 보여드리면 백이 끊어서 흑이 이을 때 이쪽을 잡게 되고요. 여기는 끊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흑이 손해죠. 그냥 가만히 두면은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교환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까지가 좀 일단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이 한 점을 잡고 흑은 귀를 취하는 선택이 되겠고요. 여기서 2단을 젖히기 전에 이쪽 찌르는 교환을 하면요. 요거는 흑이 이렇게 끊어서 먹어야 됩니다. 이을 때 잡고 백이 나가는 형태가 되겠네요. 여기서 이쪽을 끊어서 한 점을 잡지 않고 여기를 2단 젖히는 것은요. 백이 호구 쳐서 살았을 때 흑이 이렇게까지는 되는데 자체로 지금 백이 살아있습니다. 이 한 점을 때리는 것이 흑이 선수가 아니거든요. 손을 빼더라도 백이 살아있는 형태라서 이런 형태가 됐을 때는 이쪽 약점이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흑이 좋지가 않고 차라리 이렇게 둘 바에는 이렇게 먼저 젖히고 귀를 이런 식으로 먹는 게 낫고요. 찌르는 교환을 했을 때는 그냥 끊어 먹는 게 낫습니다. 바깥쪽 막는 것이 아니라. 어찌됐건 백이 여기를 밀었을 때 변한 흑이 두 점 머리 치면서 백이 상변으로 진출하고 흑이 한 점 귀 제압하는 형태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입구자 두는 수도 많이 두는데요. 이 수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찝어 두시면 됩니다. 네, 어차피 찌르는 교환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다르게 둘 수도 있는 거라서 위쪽에서 찝더라도 백이 여기를 잇지 못하거든요. 막혀서 그냥 찝어 두시고 백은 잇는 수밖에 없는데 그때 흑이 선택이 두 가지가 있겠네요. 막는 수랑 한 칸 뛰는 수가 있습니다. 막는 수 둬도 이제 백은 이렇게 살아두어야 되고요. 한 칸 뛰는 수를 두더라도 백이 손을 뺄 수는 없습니다. 여기 찌르고 붙이고 이렇게 들어가면 백이 살 수 없는 궁도죠. 그렇기 때문에 한 칸 뛰었을 때도 백이 이렇게 살거나 이렇게 늘어서, 이렇게 살거나 이렇게 늘어서 받아야 되는데요. 늘어서 둔다면 붙이는 교환하고 여기 막는 것까지는 흑이 선수로 하고 이 패까지도 좀 굴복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막아도 백이 사는데 이 모양 약점이 좀 신경이 쓰인다면요. 나중에 백이 뭐 붙이거나 들여다보거나 축이 유려면 끊어가거나 여러 가지 약점이 있죠. 그런 약점이 신경 쓰인다면 어차피 한 칸을 띄어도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막아서 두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요. 삼삼 들어왔을 때 흑 입장에서 이제 뒤로 막는 거는 무조건 손해라서 굴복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두지 않는 것이 좋고요. 이렇게 찝어서 빈삼각으로 받는 것도, 찝히는 자리 받는 것도 뒤로 물러나는 것보다는 낫지만 자체로 백이 좀 손을 빼버릴 수가 있거든요. 백이 손을 못 빼게 가장 치열하게 두어나가는 방법, 늘어가는 거. 젖히는 수, 뭐 입구자 다 있지만 오늘 늘어가는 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늘어가는 수를 둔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는 날일자나 한 칸 뛰는 수가 있는데요. 날일자를 뒀을 때는 흑 입장에서 건너 붙여서 이렇게 정리하고 상변을 키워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입구자를 둬서 백을 변으로 내몰고 귀를 잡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날일자는 백이 많이는 안 두고요. 거의 이 한 칸을 많이 둘 텐데 이때는 흑이 그냥 가만히 이어주면 어차피 백이 여기 잇고 있을 수는 없고요. 미는 수나 입구자를 두는데 미는 수를 뒀을 때는 일단 젖히고 둘 때 여기를 끊어서 먼저 먹을 수도 있고요. 2단 젖히고 백이 이쪽을 먹을 때 이렇게 관통해서 먹는 방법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백이 만약에 입구자를 둔다면요. 이것도 찔러줄 필요가 없죠. 어차피 찝는다 하더라도 백이 이쪽은 못 잇기 때문에 백이 이을 때 막아둔다면 백이 살아야 되고, 이 약점이 신경 쓰인다면 한 칸 띄어서 둘 때 백이 살거나 늘어서 둔다면 이 찌르고 붙이는 교환들 다 해두고 막는 것까지 이렇게 선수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33을 들어오고요. 한 칸 붙임에 대해 33 들어오고 흑이 늘어서 차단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백으로 두든 흑으로 두든 호각의 진행으로 둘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많은 변화를 배워봤으니까요. 실전에 자주 나오는 모양인 만큼 실전 바둑에서 이런 모양이 나온다면 재미있게 자신있게 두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재밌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